두레박 대표 이주성입니다. 오늘은 남자의 오르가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성의 오르가즘하고 다르게 남자의 오르가즘은 사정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보통 많은 사람들이 사정하는 데 오르가즘을 느끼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오르가즘을 섹슈얼 파트너, 성 파트너의 성적 반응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불감증인 아내가 성적 반응이 없고 성관계할 때 내일 개돈 내는 날이라고 이런 엉뚱한 소리를 하게 되면 남자는 아내를 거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발기장애나 여러 가지 성적 장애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남자들은 딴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정서적 친밀함이란 말에 서로 주고받는 소통이 있어야 하듯이 이 성적 친밀함은 몸에 소통이 있어야 됩니다. 보통 아내가 성적 반응을 하지 못하는 경우는 첫째, 불감증을 들 수 있습니다. 불감증도 사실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해부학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는 드뭅니다. 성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든가 또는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성에 대해서 굉장히 그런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불감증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성적 반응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옆방에서 아이들이 시험 공부를 한다든가 시부모님이 주무신다든가 하면은 성적 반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여행을 가든가 또는 밖에서 또는 부부관계를 하는 방법을 또 노력을 해야 됩니다. 또한 아내가 자기가 정복당했다는 것을 그런 것이 싫어서 신음소리를 억지로 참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목적 자체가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빨리 그런 습관을 버려야 될 것입니다.
세상은 너무 경쟁적이고 이기적인 그런 전쟁터입니다. 이 전쟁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부부가 정서적, 성적 친밀함이 있어야 됩니다. 정서적 친밀함은 성적 친밀함의 전제 조건이 되고, 성적 친밀함은 정서적 친밀함의 전제 조건이 됩니다. 이 성적 친밀함이란 부부가 하나 되는 그런 마음이 있고 소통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아내의 성적 반응이 정말 있을 때 남편은 전쟁터에서 승리하는 장수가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